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오지게 물린 종목에 대해서 그 종목에 대한 투자 기획안을 한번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이 종목은 올해 11월 달에 재료가 있는 종목이고 아주 끼 있는 그룹의 계열사입니다. 올해 상반기 가장 핫했던 두 종목이 있는데요. 이 두 종목이 해당 회사의 계열사입니다. 두 종목 중에 한 종목은 올해 좀 핫한 테마를 형성해서 4에서 5월 달에 시세 분출을 했고요. 그리고 다른 한 종목은 지금 신고가 랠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계속 전고점을 갱신하면서 상승 랠리를 펼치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은 세력들이 핸들링을 하지 않고 그냥 방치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지금 왜냐하면 이제 다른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돌아가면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4, 5월 달에 1번, 그 다음에 6, 7월 달에 2번, 그 다음에 이 종목이 3번 같은데 최소한 한 두 달은 지금 앞으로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이 세력의 특징은 이게 다른 두 종목도 그렇지만 엄청나게 이게 롤러코스터를 태웁니다. 이 상하로 엄청나게 흔들어 가지고 뭐 이제 급등시켰다가 완전 뭐 제자리 왔다가 다시 급등시켰다가 제자리 왔다 이거를 뭐 계속 반복하면서 개미들을 흔들어 대다가 결국에는 두 종목 다 이제 전고점 갱신하고 이제 랠리 펼치고 뭐 그렇게 움직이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더라고요. 지금 이 종목의 전저점은 2,515원이고 지금 쌍바닥을 만들었습니다. 4월 달에 이제 전저점이었는데 지금 이제 두 달 걸쳐 가지고 전저점을 지금 갱신했고 지금 금일 종가로는 2,470원입니다. 증권사 추정 바닥 가격은 2,974원이고 개미들의 평균 수익률은 마이너스 40.6%입니다. 향후 이제 제가 이제 매수하는 주가 한마디로 이제 물타기 할 영역이죠. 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80% 2380원, 이게 이제 35% 확률로 2380원이 올 것 같은데요. 요때부터 저는 좀 매수를 좀 더 이제 들어가서 사실 분할 매수가 아니죠. 네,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이건 물렸기 때문에 물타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3개월을 지켜보면은 이제 개인들은 매수 단가가 2,855원이고 외인들은 2,863원이고 기관은 2,645원입니다. 지금 이제 개인만 오지게 매수하고 외인 기관은 오지게 매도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오지게 매수할 생각입니다. 기관 외인 이제 이런 종목들은 기관 외인 이제 판다고 해서 수급을 따질 게 아니라 기관 외인 상관없이 이런 종목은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 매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물린 매수 단가는 1번 계좌는 2,982원 6,935주를 들고 있고요. 2번 계좌는 2,846원 6,905주를 들고 있습니다. 1번 계좌는 제가 사실 물타기를 좀 했습니다. 물타기 해가지고 지금 평단을 낮췄고요. 지금 평가 손실은 마이너스 614만 7천원입니다. 일단 매수 전략은 이 종목은 제가 이제 분석해 보니까 저가하고 종가의 확률이 높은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저가 플러스 5에서 10원 정도의 갭이 발생해서 매수를 한다면은 종가 베팅을 하는 게 유리합니다. 그래서 장중에 매수하거나 아니면 역 피라미드식으로 제가 이제 보통 프로그램 매수를 걸었는데 프로그램 매수를 해서는 안 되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전저점을 깼기 때문에 바닥이 어디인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종가가 전날 저가보다 낮을 경우 저는 매수를 할 예정입니다. 정리를 하자면 종가가 전날 저가, 예를 들면 전날 지금 오늘 같은 기준, 오늘 기준을 따지면 2465원이거든요. 2465원 아래에서 종가가 형성될 경우 그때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매수 수량은 갱신 그렇게 이제 하락할 때마다 1000주씩 추매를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지금 7,000원에서 9,000원대는 매물대가 비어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악성 매물대가 2,700원에서 2,850원에 15%, 2,850원에서 3,000원에 23% 정도 악성 매물대가 형성되는데, 사실 요 구간만 넘었으면은 7,000원, 9,000원까지는 크게 어렵지 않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그 구간에서는 크게 물린 사람들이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2,700원에서 3,000원 요 사이가 지금 가장 저항대가 심합니다. 가장 저항이 심한 매물대라서 요 구간만 뚫으면은 위로는 쉽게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평단을 2,700원까지는 무조건 낮춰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1번 계좌는 2,290원에서 5,000주 매수하면은 매수 평단이 2,692원으로 맞춰지겠고, 2번 계좌는 2,380원에서 5,000주 매수하면은 매수 평단이 2,650원으로 맞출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매도는 제가 지금 뭐 특정 금액을 정하기보다는 일단 올해 안에 내년 금투세 시행 전에 무조건 저는 이제 정리할 계획이고요. 내년까지는 끌고 가지 않을 생각입니다. 물론 이제 마이너스 손실 보고 있을 때는 매도할 수는 없겠죠. 그리고 금액적으로 따진다면은 일단 제가 아까 말씀드린 7,000원대부터는 매물대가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7,000원 위로, 네, 못해도 그래도 한 2.5배에서 3배 정도는 먹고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요 종목을 제가 이제 분석해 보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종가가 저가일 확률이 높고요. 그리고 이제 종가에서 5에서 10원, 15원 정도 차이 날 때 보통 큰 차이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종목은 종가 베팅하면은 적절할 것 같습니다.